자, 오늘은 전대차 계약을 합니다. 자, 전대차 계약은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차임 지급을 요건하는 것을 임대차 계약이라 하고, 전대차 계약은 계약 당사자가 집주인, 임대인이 아니라 전차인과 임차인 간의 계약을 말합니다. 임차인은 또 그 부분을 자기가 살지 않으면서 명도, 양도하면서 그 집 부분을 새로 살게 할 전차인과의 전대차 계약을 하는 것을 전대차 계약이라 합니다. 그래서 전대차 계약하면 계약 당사자는 임대인이 되지 않고 계약 당사자는 임차인과 전차인 간의 차임 지급을 전제로 사용 수익해야 하는 계약을 전대차 계약이라 합니다. 이 전대차 계약은 크게 두 종류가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임대인의 동의를 받는 전대차 계약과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차 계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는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차 계약이 자주 나오죠. 자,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차 계약은 계약 자체는 유효가 됩니다. 아무리 임대인과 동의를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임차인은 전차인에게 건물 사용 수익해야 할 의무가 주어집니다. 계약은 유효로서 그 의무를 달성하지 못하면 해제와 손해배상 책임을 집니다. 그래서 전대차 계약에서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차 계약은 계약이 무효다, 틀립니다. 계약은 반드시 유효로 가야 됩니다. 자, 계약은 유효라는 말이 아주 잘 나옵니다. 계약 시에, 계약 체결 시에 계약 목적과 대금이 반드시 확정될 필요도 없고 확정되지 않아도 계약은 유효고, 후발적 불능 계약 체결 후에 건물이 전소 멸실되더라도 잔금 이행 전에 멸실 전소되더라도 이것은 계약은 유효라 합니다. 그래서 후발적 불능 계약 체결 후에 일어난 일도 계약은 유효이고, 그 다음에 계약 목적 당시에 반드시 대금과 목적이 확정되지 않아도 계약은 유효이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차 계약도 유효입니다. 자, 그리고 타인의 권리와 타인의 물건도 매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자기 소유의 물건만 매매 계약이 유효가 아니라 남의 물건, 남의 권리도 매매 계약 체결하는 것 자체는 계약은 무조건 유효로 가야 됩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전대차 계약을 들어가는데, 전대차 계약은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야 되지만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하는 전대차 계약도 유효로 갑니다. 하지만 계약 해지 사유가 될 수 있죠. 계약 해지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과 전차인 사이에 임차권의 양도 계약은 전대차 계약이라 합니다. 이것은 반드시 유효도 갑니다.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하지만 계약 해지 사유가 되죠. 하지만 이 또 두 가지 경우에서는 계약 해지 사유도 되지 않습니다. 당사자가 배우자일 때, 법률상 배우자일 때는 임차인과 전차인 사이에 법률상인 배우자일 때는 임대인에게 배신적 행위가 아닌 한 이것은 계약 해지 사유도 되지 않는다. 또 두 번째, 임차인이 전체를 전대차 계약하는 게 아니라 임차인이 살고 있는 소부분, 일정 소부분만을 사용케 했을 때는 전대차 규정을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굳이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작은 방 하나 또는 방 한쪽만을 제3자에게 사용케 하는 행위는 계약 해지 사유가 되지 않는다. 아주 중요하죠. 자, 그래도 일반적일 때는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으면 계약의 해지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임대인의 권리는 무단 전제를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임차인에게 차임의 지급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전차인에게 아무리 동의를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전차인에게 임대인이 손해배상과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려면 반드시 계약을 해지하고 해야 됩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그래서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차 계약에서 임대인은 전차인에게 손해배상이나 또는 금전적인 손해배상이나 금전적으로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려면 반드시 임차인과 무엇을 해야 된다? 계약을 해지하고 해야 된다. 해지하지 않으면 손해배상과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장이죠. 절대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자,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서는 전차인에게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해지하지 않을 때 명도 청구는 할 수 있어요. 내 집이니까. 임대인은 동의를 받지 않는 전차인에게는 자, 명도 청구, 나가라는 소리는 할 수 있지만 계약에 인한 손해배상이나 금전적인 부당이득 반환은 반드시 계약을 해지하고 나서 청구하는 게 원칙이다. 이 정도 치면 안 됩니다. 잊어먹으면. 자, 임차인의 권리 의무가 있죠. 전차인에게 토지를 인도하여 사용 수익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건 달리 말하면 임대인에게 동의를 받아야 할 의무가 발생한다고요. 자, 그럴 때 전차인의 권리 의무는, 전차인은 신축한 건물이 아무리 현존하더라도, 토지 임차인 하더라도, 자기가 신축했다 하더라도, 건물이 현존하더라 하더라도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토지 전차인은 자, 임대인에게 자기 지상물에 대한 반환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동의를 받지 않는 토지 임차인은 건물이 현존하든가 수목이 현존하더라도 임대인에게 지상물 매수 청구를 행사할 수는 없다. 동의를 받은 전차인은 행사할 수 있겠죠. 동의를 받지 않는 토지 전차인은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임대인에게 행사할 수 없다. 이거 중요하죠. 자, 임대인의 동의를 얻은 전대차 계약이죠. 전차인의 효력은요, 이미 발생한 임차인이, 자, 임차인이 이미 발생했던 연체 차임 채무는 전차인에게 승계되지 않습니다. 자, 자기는 자기부터 자, 임대인에게 차임을 내야 할 의무가 발생하지 그 전에 차임 채무는 전차인에게 이전되지 않는다. 자, 합의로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더라도 임대인의 동의를 받은 전차인이기 때문에 자, 합의로 임대차가 종료되더라도 자기 전차인에 대한 권리, 전차인에 대한 권리는 소멸되지 않는다. 이렇게 가야 되죠. 자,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직접 명도해버리면 임차인에게 굳이 명도 의무는 없어지는 거죠. 집주인에게 진짜 명도했으니까 임차인에게 명도 의무는 소멸한다. 자, 전차인은 임차인에게 직접 차임을 지급할 의무를 부담합니다. 그래서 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받고 들어온 전차인은 직접 임대인에게 차임 지급을 의무를 부담합니다. 그래서 임차인에게 차임을 냈다는 이유로 임대인이 돈을 안 받았다고 하면, 자, 그것을 대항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임차인에 대한 차임 지급에 대한 요건으로 항변으로 임대인의 차임 연체를 대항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차임이 들어왔는지를 확인할 책임이 발생하죠. 자, 그래서 임차인에 대한 차임 지급으로 인해서 임대인의 연체를 대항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임대인의 통지 의무도 있습니다. 임대인은 일반적일 때 임대인의 동의를 받은 전대차 계약이 있었을 때는 일반적인 사항일 때는 통상적일 때는 임차인에게 대한 계약 해지 사유로 전차인에게 통지를 해야 되는데, 자, 임차인의 차임 연체로 인한 계약 통지는 자, 전차인에게 하지 않아도 바로 계약 효과가 발생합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자, 아무리 임대인의 동의를 받은 전대차 계약이라 할지라도 임차인의 채무 불이행, 차임 연체로 인한 계약 해지 통보는 굳이 전차인에게 하지 않아도 계약 해지 효과가 발생된다. 그러죠. 그래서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2기에 달하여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에는 임대인은 전차인에 대해서 통지가 없어도 해제 효과가 발생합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일반적일 때는 전차인에게도 통지를 해야 되지만 임차인의 차임 연체로 인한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계약 해제 통지는 전차인에게 굳이 하지 않아도 임대차 계약 해지와 전대차 계약 해제 효과가 발생되는 거죠. 자, 부속물 매수 청구권도 있습니다. 자, 전차인은 임차인의 동의를 얻어서는 임차인의 아무리 임대인의 동의를 얻은 전차인 할지라도 임차인의 동의를 얻어서는 임대인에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집주인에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려면 임대인에게 동의를 받거나 또는 임대인에게 매수한 독립된 부속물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계약 종료 시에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는 거지, 아무리 임대인의 동의를 얻은 전차인 할지라도 임차인에게 동의를 받아가지고 임대인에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 반드시 문장을 잘 확인해서 맞히면 됩니다. 이거 문장을 확인 안 해서 틀리면 너무나 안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임대인의 동의를 얻은 전대차 계약이라 할지라도 전차인은 임차인의 동의를 얻어서는 임대인에게 부속물을 매수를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누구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 임대인의 동의를 얻거나 임대인에게 매수한 물건에 한해서 독립성이 있어야 되고 계약 종료 시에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이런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전대차 계약을 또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 권리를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하지 못합니다. 임차인의 규정에 위반한 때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계약을 해지할 수 있을 뿐이지 임대인의 동의 없는 전대차 계약이 무효가 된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계약은 유효가 되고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가야 되죠. 자, 전대 효과죠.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임차물을 전대한 때는 전차인은 직접 임대인에게 의무를 부담합니다. 그래서 전차인은 전대인에 대한 차임 지급으로서 임대인에게 대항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직접 임대인에게 의무를 부담하기 때문에 임차인에게 자기가 돈을 올 차임을 줬다고 해서 임대인이 안 받았다 하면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차인은 자, 임대인, 전차인에 대한 차임의 지급으로서 임대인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모든 지급 의무를 임대인에게 바로 의무가 발생합니다. 전차인은. 자, 임대인의 임차인에 대한 권리 행사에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임대인은 여전히 동의를 해서 전대차 계약이 형성됐다 하더라도 여전히 임차인에 대한 권리 행사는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전차인은 또 임대인에게 직접 의무를 부담하고, 자, 이런 관계가 형성합니다. 그래서 임차인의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임차문을 전대한 경우에는, 자, 임대인과 임차인의 합의로 계약을 종료하더라도 전차인의 권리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물의 임차인은 또 소부분을 타인에게 사용하는 경우는 전대차 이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약 해지 사유가 되지 않는다. 자, 소부분을 제3자에게 사용케 한 행위는 계약 해지 사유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임차인과 전차인의 부부지간, 법률상 부부지간의 관계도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명의를 바꿔줬다 하더라도 어차피 부부지간이니까 계약 해지 사유가 되지 않는다. 자, 임대차 계약의 해지를 통보로, 자, 임대차가 종료된 경우에 그 임대물이 적법하게 전대되었을 때는, 자, 임대는 원칙적으로 통상적일 때는 전차인에게도 해제 통지를 해줘야 됩니다. 전차인에게 해제 통보를 하지 않으면 전차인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그렇지만 반대 경우가 시험에 잘 나오죠. 임차인이 채무 불이행으로 2기의 차임 연체가 됐을 때 해제 통보는 전차인에게 굳이 하지 않아도 계약 해제 사유가 발생한다. 그래서 2기 차임 연체로 인한 계약 해지 통보는 아무리 임대인의 동의를 얻었다 할지라도 전차인 할지라도 굳이 전차인에게 해지 통보하지 않는다. 아주 중요합니다. 자, 전항의 상황 통지를 받을 때 중요하죠. 자, 건물 기타 공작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 임차는 거의 지상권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상물 매수 청구를 행사할 수 있는데 아무리 동의를 얻었다 할지라도, 자, 전차인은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는데 어떨 때 임대인의 동의를 얻은 전차인일 때 현존할 때 지상물 매수 청구를 행사할 수 있는데 임대인에게 동의를 얻지 않는 토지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없다로 하죠.
부속물 매수 청구권, 건물이나 공작물 임차인은 자, 적법하게 전차인의 그 사용하는 편의를 위해서 동의, 어떤 동의? 임대인의 동의. 자, 임대인의 동의와 또는 임대인의 매수한 물건에 한해서 공작물이나 또는 건물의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반드시 임차인의 동의를 받아도 임대인에게 부속물 매수 청구할 수 있다 하면 무조건 틀립니다. 아무리 임대인의 동의를 얻은 전차인이라 할지라도 누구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야 임대인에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부속물 매수 청구하는 요건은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어떻게? 첫째, 임대인에게 동의를 받거나 또는 매수한 물건일 것. 두 번째, 독립된 물건일 것. 임대인의 건물과 일차화가 돼버리면 부속물 청구가 안 됩니다. 임대인 건물과 임차인이 설치한 시설물이 독립된 물건이어야 됩니다. 독립된 물건일 것. 그 다음에 계약 종료 시에 청구할 것. 자, 이 요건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부속물 매수 청구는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와 매수에 의한 것. 그 다음에 임대인의 물건보다 독립된 물건일 것. 일차화가 됐다. 그죠? 그러면은 청구할 수 없습니다. 자, 별도로 효용에 지장이 없을 것. 효용이 지장이 없다. 효용에 영향이 없다. 그러면 독립된 물건입니다. 임대인의 물건과 제거하여도 효용에 영향이 없다. 그러면 독립된 물건일 것. 그 다음에 계약 종료 시 것. 이럴 때 청구할 수 있는 게 부속물 매수 청구다. 그래서 반드시 임차인의 동의를 얻었다 하면은 부속물 매수 청구가 되지 않습니다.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자, 부속물 매수 청구권. 자, 이런 것은 반드시 포기할 수 없다. 그래서 임차인에게 불리하면 무조건 효력이 없습니다. 지상물 매수 청구권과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포기하더라도 포기약정 자체가 무효가 됩니다. 배제특약 인정되지 않습니다. 중개사 시험에서 배제특약이 거의 다 가능한데 당사자 합의로, 자, 부속물 매수와 지상물 매수 청구권만큼은 자, 배제특약이 인정되지 않는다. 자, 서로 행사하지 않기로 포기하는 약정은 무효가 돼버립니다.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부속물 매수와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포기 약정할 수 없다. 그죠? 자, 그리고 부속물 매수 청구와 지상물 매수 청구는 자, 일시 사용자는 깔세라가 그럽니다. 깔세자. 그래서 매달 사용할 월세를 한꺼번에 지급하고 그 기간 동안 사용하는 임차인을 깔세라 그러는데, 일시 사용 임차인에게는 부속물 매수와 지상물 매수 청구권 적용하지 않는다. 일시 사용자에게는 자, 주택임대차와 상가임대차 보호법 적용하지 않는다. 자, 요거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자, 임대인의 동의를 얻지 않는 전대차 계약 다시 한번 하면 임차인의 전대차 계약에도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임대차 관계는 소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대차 약정을 하더라도 임대인과 임차인이 맺었던 임대차 계약은 그대로 존속합니다. 자, 임차인과 전차인의 임차권 양도 계약을 전대차 계약이라 하는데 동의를 얻지 않아도 계약은 유효하다고 합니다. 동의를 얻지 않아도 전대차 계약은 유효다.
자, 그래서 계약은 해지 사유가 될 뿐입니다. 임대인과 임대차 계약 자체가 해지가 사유가 돼버리면 임차인과 전차인의 계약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죠. 그래서 계약 해지 사유가 될 뿐이다. 그래서 임차인의, 그렇지만 계약 해지 사유도 되지 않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다. 임차인과 전차인의 부부지간, 법률상 부부지간일 것, 그 다음에 임차인이 소부분만을 제3자에게 사용케 했을 것, 이것은 계약 해지 사유가 되지 않는다. 그렇죠? 자, 임대인의 권리죠. 임대인은 무상전대를 이유로, 무단전대, 자기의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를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계약을 해지하지 할 수도 있고 계약을 해지하지 않더라도 임차인에게 차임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임차인에게 차임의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것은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차 계약에서 가장 시험에 잘 나온 것은 아무리 동의를 받지 않더라도 계약을 해지 사유가 됐다 하더라도 제3자 전차인에게 임대인이 직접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 직접 자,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로 갑니다. 그래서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차 계약에서 자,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서는 전차인에게 금전적인 손해배상 또는 금전적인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해지하지 않고 전차인에게 명도 청구는 할 수 있습니다. 나가라는 청구는 할 수 있어요. 내 집이니까. 그래서 명도 청구는 할 수 있지만 금전적인 손해배상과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려면 반드시 계약을 임차인과 해지하고 나서 전차인에게 금전적인 손해배상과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서는 손해배상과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시험에. 자, 그 다음에 임차인의 권리 의무. 임차인은 전차인한테 계속 그 물건을 사용 수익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야 할 의무가 발생한다고요. 자, 그래서 그렇지만 임차인의 건물 소부분만을 제3자에게 사용케 하는 행위는 자, 의무를 받을 의무도, 임대인의 동의를 받을 의무도 없고 계약 해지 사유도 되지 않습니다. 소부분만을 자, 사용케 했다는 것은 전대차 계약이 아니다는 것, 그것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자, 전차인의 권리 의무죠. 자, 임대차 기간 만료 시에 토지 전차인이 신축한 건물, 토지 전차인이죠. 하지만 동의를 받지 않았답니다. 자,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토지 전차인은 자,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없다. 그렇게 보면 되죠. 자, 토지 전차인은 동의를 받지 않는 토지 전차인은 아무리 건물과 수목이 현존하더라도 자, 임대인에게 지상물 매수 청구를 할 수는 없다. 자, 이제 임대인의 동의를 얻은 전대차 계약은 임대인과 임차인의 관계는 자, 동의를 얻었는데 얻어도 동의를 얻고 전대차 계약을 했어도 합의에 의해서, 기간 만료가 아니라 합의에 의해서는 임대인과 임차인은 언제든지 계약을 합의에 의해서 계약 자체를 해지하면 안 됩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은 합의에 의해요. 임대차 계약을 자, 전대차 동의를 얻고 나서 임대차 계약을 합의해서 해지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전차인의 권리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전대차 계약을 동의를 했는데 그리고 나서 임대차 관계를 해지해버리면 전차인은 권리가 없어지죠. 그래서 합의해서 해지할 수 없다로 갑니다. 그래서 전대차 계약을 동의한 임대인과 임차인은 그 이후에 합의로 인해서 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자, 전차인의 효력, 이미 발생한 임차인이 발생했던 연체 차임 채무는 전차인에게 채무가 이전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대차 계약에서 자, 임차인의 연체 차임 채무는 전차인에게 이전되지 않는다. 임대인과 임차인의 합의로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더라도 전차인의 권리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합의로 해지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 합의로 해지하더라도 전차인의 권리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임대차와 전대차 기간이 모두 만료된 경우 전차인은 건물을 임대인에게 직접 명도할 수 있습니다. 굳이 임차인에게 명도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직접 전차인이 임대인에게 건물을 명도하면 자, 임차인에 대한 건물 명도 책임은 면해지죠. 자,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직접 차임의 지급 의무를 부담합니다. 그래서 전차인은 직접 임대인에게 차임의 지급 의무를 부담합니다. 전차인이 임대인에게 직접 차임을 지급했다 하더라도 다시 임차인에게 차임을 지급할 필요는 없죠. 하지만 거꾸로 임대인에게 차임을 지급했다 하더라도 임대인이 전차인에 대한 자, 차임에 대한 자, 월세를 받지 않았다고 하면 자기는 임차인에게 지급했다 하면 임대인에게 대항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임대인에게 차임을 지급하는 게 좋죠. 자, 임차인에게 꼬박꼬박 차임을 지급했다 하더라도 임대인이 차임을 받지 못했다 하면 임대인에게 대항할 수 없다. 그래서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직접 차임 지급 의무를 진다. 맞는 말이죠. 자, 임대인의 통지 의무죠. 임차인이 일반적으로 계약 해지할 때는 자, 임차인에게 계약 해지하고 전차인에게도 계약 해지 통보를 알려줘야 되지만 자, 임차인의 차임 연체로 인한 이기 차임 연체로 인한 계약 해지 통보는 전차인에게 통지하지 않더라도 계약 해제 효과가 발생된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그래서 차임 연체기 2기의 연체기에 달할 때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 경우 굳이 임대인은 전차인에 대해 그 사임의 통지가 없어도 해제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전차인에게 대항할 수 있다. 굳이 전차인에게 통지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임차인의 차임 연체 위반, 차임 연체로 2기의 차임 연체로 인한 계약 해지 통보는 전차인에게 통지하지 않더라도 전차인에게 대항할 수 있다. 아주 중요하게 잘 나오는 문제죠. 자, 지상물 매수 청구권입니다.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토지 전차인에게도 인정된다. 단 요건은 뭐다? 임대인에게 동의를 받은 토지 전대차에 한한다. 그죠? 반드시 동의를 받은 토지 전대차는 건물과 또는 수목이 현존할 때는 자, 전차인도 임대인에게 지상물 매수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채무 불이행으로 인하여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는 임차인, 전차인의 지상물 매수 청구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일 때 인정되는 거지 의무 위반일 때는 지상물 매수 청구 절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임 연체로 인한 차임 연체, 채무 불이행으로 인해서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했답니다. 그러면 임차인도 안 되고 전차인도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 자, 임대차와 전대차 기한이 모두 만료된 경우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일반적일 때 지상물 매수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단 요건이보다 임대인에게 동의를 얻은 전차인의 하나입니다. 임대인에게 동의를 얻은 토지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현존할 때 지상물 매수 청구를 행사할 수 있지만 임차인이 됐건 또는 전차인이 됐건 차임 연체, 채무 불이행으로 차임 2기 연체로 인한 계약 해지의 사유가 발생될 때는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다. 당연히 동의를 받지 않는 임차인, 전차인도 지상물 매수 청구를 행사할 수 없겠죠. 자, 부속물 매수 청구권입니다. 부속물 매수청구는 건물 임대차 또는 건물 전차인에게 인정되겠죠. 자, 전대차 종료 시에 전차인은 그 사용의 편익을 위해서 임차인의 동의를 얻었다. 꼭 시험에 이렇게 나옵니다. 임차인의 동의를 얻었으면 부속물 매수 청구는 임대인에게 청구하면 안 됩니다. 임대인에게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부속물 매수 청구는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를 받거나 또는 임대인에게 매수한 경우, 그 다음에 독립성이 있거나, 두 번째, 그 다음에 계약이 종료가 됐거나, 세 가지 요건이 있어야 됩니다. 임대인의 동의 또는 임대인의 매수한 물건, 그 다음에 반드시 임대인의 건물과 독립된 물건이어야 됩니다. 독립된 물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제거하여도 효용이 영향이 없는 거, 효용 가치가 계속 유지되는 거, 제거 어떤 분리되어도 효용에 영향이 없다는 건 독립성이 있다는 겁니다. 반드시 1차가 됐다 하면은 부속물 매수 청구할 수 없습니다. 임대인의 동의를 받거나 임대인의 매수하거나 반드시 독립성이 있을 것. 그 다음에 계약의 종료 시에 자, 임대인의 동의를 받은 전차인도 부속물 매수 청구할 수 있다고 갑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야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지, 임차인의 동의를 받거나 임차인에게 매수한 물건은 절대 임대인에게 부속물 매수 청구를 할 수 없다. 자, 지상물 매수 청구권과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지상물 매수 청구권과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반드시 포기할 수 없다. 임차인에게 불리한 조항은 무조건 무효다. 그죠? 민법에서 웬만하면 당사자 합의로 배제 약정이 유효입니다. 하지만 부속물 매수 청구권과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배제 약정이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 예운라 했죠. 지상권에서 지상권 설정자의 지상권 양도금지 특약은 무조건 무효이고, 지상권은 100% 지상권자가 무조건 양도 임대할 자유가 있죠. 지상권 설정자의 의사에 반해도 지상권을 양도 임대 담보 설정할 수 있다. 그래서 지상권에서 지상물 양도금지 특약 자체가 무효가 되고, 그 다음에 지상물 매수청구권, 부속물 매수청구권도 포기 약정이 무효가 됩니다. 계약 중에 또는 계약 만료 시에 건물을 철거키로 한다는 약정은 포기 약정으로서 무효가 된다 그랬어요. 건물 철거키로 하는 약정은 무효가 되고, 그렇지만 필요비와 유익비 포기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자, 반드시 임차인이 포기할 수 있는 것은 필요비와 유익비 청구권은 포기할 수 있다. 맞는 문장. 하지만 임차인이 지상물 매수 청구권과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포기할 수 있다면 틀린 문장입니다. 필요비 청구권과 유익비 청구권은 포기할 수 있으나 부속물 매수 청구권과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포기할 수 없다. 포기 약정이 무효다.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무효다. 그러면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또 요건이 있죠. 자, 임대인에게 동의를 받거나 임대인에게 매수한 경우나 독립성이 있고, 그 다음에 계약 종료 시에 청구할 수 있다. 자, 이게 부속물 매수청구권입니다. 자, 전대차 계약에 대해서 있습니다. 전대차 계약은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차와 임대인의 동의를 받는 전대차를 반드시 숙지할 것. 임대인의 동의를 받은 전대차 계약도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를 받았으니까 전차인의 거주권은 확보되지만 전차인이 임대인에게 직접 차임 지급 의무가 발생되고, 아무리 동의를 받았다 할지라도 임차인의 차임 연체료나 계약 해지 통보는 굳이 전차인에게 통지를 하지 않더라도 효력이 인정된다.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는 전대차는 임대인이 계약 해지 사유가 됐는데 아무리 계약 해지 사유가 되더라도 계약을 해지하고 나서 전차인에게 손해배상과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는 것이지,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서는 전차인에게 금전적으로 손해배상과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할 수 없다. 자, 여기까지 전대차 계약에서 설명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